그럼 제가 그 유튜브를 많이 검색하다 보니까 제가 알지 못했던 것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오늘은 제 집에 있는 계란과 설탕으로만 해서 빵이라고 해야 될까요? 저희가 그냥 그 간식거리, 어머님이 좋아하시는 그 간식거리를 한번 제가 만들어 볼게요. 요 계란이랑 이 설탕만 있으면 된다고 하네요. 뭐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긴 한데 한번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, 여러분. 중간에 설탕을 한 스푼 또 더 넣어 주시고요. 오늘 이 노가다의 대가가, 자, 이 노동의 대가가 있어야 할 텐데요. 아, 벌써 팔이, 팔이 지금 막 아파옵니다, 지금. 와, 정말, 정말 신기한데요. 지금 이렇게 거품이 이렇게 많이 지니까 지금 한 오천 번, 뭐 만 번 정도 진 것 같은데, 이렇게 지금 거품이 완전 크림으로 변해가고 있어요. 이제 거의 조금, 조금만 더 하면 이제 완성이 될 것 같거든요. 누가 이거 천 번이라고 했나요? 이거 지금 제가 만 번은 넘게 하고 있어요. 여러분, 맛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기계를 추천드려요. 이 계란, 이 저는 기계 있잖아요. 반죽하는 그 진동 기계, 그걸 추천드립니다. 이거 손으로 할 게 아니에요, 지금. 어. 누가 이거 천 번이라고 했나요? 이거 지금 제가 만 번은 넘게 하고 있어요. 여러분, 맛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기계를 추천드려요. 이 계란, 이 저는 기계 있잖아요. 반죽하는 그 진동 기계, 그걸 추천드립니다. 이거 손으로 할 게 아니에요, 지금. 어.
좋습니다. 아직 팔에 쥐가 나는데 이 정도까지 경지까지 만들었어요. 이렇게. 여러분, 제가 이거 한 시간 이상을 이렇게 해봤는데요. 이게 생크림처럼 응고되기는 힘들 것 같고요. 그렇게 되려면 아마도 여기 우유를 좀 첨부를 해야지만 그렇게 될 것 같아요. 지금 많이 이렇게 됐는데 그렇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더 한번 해보고 안 되면 이 상태로 제가 빵을 만들어 볼게요. 어, 근데 너무 힘드네. 완전 노가다네. 자, 그리고 노른자에다가 요거를 살짝 조금만 좀 섞어 줄게요. 이렇게 한 요 정도만 섞어주고, 이제 노른자도 또 줘야겠죠? 자, 노른자도 치겠습니다. 자, 이게 성공이 될지 모르겠어요, 지금. 여러분, 드디어 계란, 계란빵이 완성이 됐는데, 여기에는 밀가루도 한 개도 안 들어갔고요. 그냥 오로지 계란으로만, 계란이랑 소금 그리고 설탕으로만 했거든요. 이거 보시면, 오, 자, 한번 제가 시식을 해볼게요.
아주 그럴싸하게 됐는데 맛은 어떨지. 참. 손을 젓는데 힘들 뿐이지 그렇게 뭐 어렵고 이런 건 없었거든요. 여러분들도 누구나 집에서 손쉽게 해 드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오늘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 오늘 안녕히 계십시오.